피부, 뼈, 근육, 조직 중에서 어느 곳으로든지 다 분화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세포를 의미하고요. 가장 대표적인 줄기세포는 보시면 돼요. 이제 이것이 점점 분화해서 사람의 형태를 갖출 때 원래 하나의 세포였던 게 사람의 전신을 다 만들어 주잖아요. 이제 그런 가능성을 다 갖춘 세포를 줄기세포라고 보면 되는데, 특정한 환경에 놓이게 되면 얘들이 뭐 기도 하고 되기도 하고 그런 세포라고 보시면 됩니다.
줄기세포는 어디서 채취하느냐에 따라서 줄기세포의 양도 달라지고 효과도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많은 다른 병원에서는 줄기세포를 혈액에서 채취를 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저희 병원에서는 유리된 줄기세포를 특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충분한 양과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반성형외과의 최은규 원장.
이정민 원장입니다.
원장님, 요즘 뜨고 있는 시술 중에 줄기세포 시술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이제 노화 때문에 걱정이거나 얼굴에 주름에 좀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법한 그런 시술인데요. 이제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몸에서 추출한 줄기세포를 피부 아래에 주사를 하게 되면 각종 분화 과정을 거쳐서 조직 재생을 이루어낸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걸로 이제 주름 개선을 하고 항노화 효과를 보기 위한 시술이라고, 내용을 들어보면 좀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이제 알기 쉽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부, 뼈, 근육, 조직 중에서 어느 곳으로든지 다 분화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세포를 의미하고요. 가장 대표적인 줄기세포는 수정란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이것이 점점 분화해서 사람의 형태를 갖출 때 원래 하나의 세포였던 게 사람의 전신을 다 만들어 주잖아요. 이제 그런 가능성을 다 갖춘 세포를 줄기세포라고 보면 되는데, 특정한 환경에 놓이게 되면 얘들이 뭐 뼈가 되기도 하고 근육이 되기도 하고 그런 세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중에 우리가 특히 피부에 이제 성형외과나 피부과에서 많이 요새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줄기세포가 이것저것 세포로 분화를 하면서 콜라겐과 엘라스틴 파이버 등등을 만들어서 피부에 탄력을 주고 항노화 효과를 주는 것으로 기대하면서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피부 쪽 항노화의 목적으로, 피부 재생의 목적으로 주사를 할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흉터, 특히 이제 함몰되어 있는 흉터를 완화시키는 목적으로도 사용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탈모 예방의 목적으로 혈액순환을 좀 개선을 시켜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탈모에도 효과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이제 정맥 주사인데요. 면역력 증대나 기력 회복의 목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먼저 이제 병원에 내원을 하시면 저희 이제 성형외과 전문의들하고 어느 부위에 그 다음에 어느 정도의 이제 양이 필요한지를 상담을 좀 받으셔야 되고요. 그래서 진단이 다 내려지면 대표적인 게 현재 혈액 혹은 지방 조직에서 줄기세포를 저희가 추출을 해냅니다.
준비가 되면 마이크로 니들 같은 주사 바늘을 이용해서 피부 아래에 여러 번의 주사를 통해서 시술을 받게 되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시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줄기세포 시술의 과정은 뭐 당연하게도 본인의 세포를 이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특별한 부작용이나 거부 반응 없이 일상생활로 바로 복귀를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줄기세포는 어디서 채취하느냐에 따라서 줄기세포의 양도 달라지고 효과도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많은 다른 병원에서는 줄기세포를 혈액에서 채취를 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저희 병원에서는 지방에서 유리된 줄기세포를 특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충분한 양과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방 조직의 현미경을 이렇게 보면은 혈액이나 골수, 골수는 좀 빼기 어렵거든요. 근데 골수 같은 데보다도 최소 천 배 이상의 줄기세포가 많이 있는 것으로 예전에 이미 다 연구에서 밝혀진 바가 있고요. 단지 좀 번거롭지만 혈액은 그냥 바늘로 뽑으면 되지만 지방은 지방 흡입하듯이 복부나 허벅지에서 지방 조직을 좀 빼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과정을 거치면 한 천 배 이상의 많은 농도의 줄기세포를 얻을 수 있고, 당연히 줄기세포의 숫자가 많을수록 피부 아래 주사했을 때 효과가 훨씬 더 크거든요. 그래서 현재까지 우리나라에서는 줄기세포를 추출한 다음에 배양을 해서 환자 몸에 넣는 거는 불법이에요. 아직 법으로 인정이 되지 않았고, 그래서 효과를 크게 잘 보려면 지방에서 가급적 많은 양의 줄기세포를 뽑아서 피부 밑에 주입을 해주면 피부 안에서부터 조직 재생이 일어나고 뭐 혈류도 증가하고 미백 효과도 있고 탄력도 좋아지고 그런 큰 효과를 기대하기 위해서 그렇게 지방에서 뽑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줄기세포를 시행할 때는 환자 한 분 한 분 피부의 상태에 따라서 맞춤형 줄기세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의료진이 환자 전후의 피부 상태를 면밀히 관찰한 후에 시술 후에 이상 반응이나 부작용이 없는지 또 체크를 면밀히 하게 됩니다. 피부 쪽 항노화 목적으로 사용하시는 경우가 가장 많은데요. 나이가 들수록 피부의 탄력도 떨어지고 잡티도 많이 생기고 피부의 톤도 떨어지게 되는데요. 이, 이럴 때 줄기세포 재생의 효과를 보게 된다면 피부 탄력도도 증가하고 미백 효과도 있고 피부 재생 때문에 환한 톤으로 바뀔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흉터가 있는 경우에 특히 여드름과 같은 함몰 흉터의 효과가 좋은데요. 흉터가 심한 부위에 줄기세포 주사를 통해서 흉터 개선의 효과를 볼 수가 있고요. 세 번째는 탈모 예방에 효과가 있습니다. 탈모 부위에 이 줄기세포를 주입하게 되면 혈액순환도 개선이 되고 모공 주변의 혈관이 증식이 되면서 내피세포가 확대가 되어서 탈모, 즉 헤어가 빠지는 현상을 좀 줄일 수 있고요. 좀 더 나아가서는 머리털이 다시 나게 하는 효과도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번째는 기력 회복이나 이제 면역력 증대를 위해서 혈액에 직접 주사를 하는 방법인데요. 이 부분은 아직 크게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나이 드신 분한테 적용을 한다고 하면 어느 정도의 효과를 볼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줄기세포 주사는 피부 재생과 노화 개선을 돕는 비수술적 치료로 시간이 지날수록 자연스럽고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요즘 들어 많이 각광받고 있는 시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피부 상태는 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시술 전에 전문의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진행하는 것이 좋겠고요. 본인에게 맞는 시술 방법을 선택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